Hi, good afternoon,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the 15th of March 2021, Monday. Now is 1:30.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삼성전자. 삼성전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화면이 약간 삐뚤어진 것 같으네요. 예. 지금 약간 소음이 좀 들리실 텐데요. 우리 위에 윗집에서 인테리어 공사를 해서 지금 조금 시끄러운 상황입니다. 예. 그래서 하고 아침에 조금 바쁜 일정을 소화하고 좀 식사하고 잠깐 집에 들어왔다가 조금 이따 나가야 되는데요. 삼성전자, 요즘 삼성전자가 조금 잘 못 가고 있는 것 같아서 아쉬워요. 우리나라는 아무래도 삼성전자가 좀 가야지 좀 갈 수 있는데요. 일단은 삼성전자 최근 이슈들을 조금 소개시켜드리고, 삼성전자 뭐 가기는 갈 겁니다. 근데 이제 언제쯤 가게 될까 그런 부분을 조금 더 한번 고민을 해보죠. 일단은 삼성전자가 우리나라 4대 그룹이 전부 대졸공채를 수시 채용으로 바꿨는데 삼성그룹은 아직까지는 올해까지는 대졸공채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삼성 디스플레이, 뭐 삼성 SDI 뭐 이렇게 해서 좀 있으면 채용 절차를 시작을 하고요. 두 번째 이슈는 폭염 대비해서 에어컨 사전 점검을 실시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이슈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삼성하고 LG하고 호텔 마케팅을 좀 강화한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해외여행을 못 가니까 호텔에서 호캉스족이 좀 많아졌다. 그래서 LG그룹은 반얀트리, 그 다음에 삼성그룹은 호텔 신라하고 해갖고 가전 여러 가지, 삼성 같은 경우는 이름이 뭐죠? 옷 깨끗하게 해주는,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하여튼 그거를 본격적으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경력직 채용을 삼성도 그렇고 하이닉스도 그렇고 DB하이텍도 한다 그러는데 아마 서로 인력들을 좀 더 좋은 조건들을 하면서 서로 좀 뺏어오고 반도체가 슈퍼사이클 되면서 본격적인 인력 쟁탈전이 좀 시작됐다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그 다음에 작년도 우리 국내 PC 시장 삼성이 1위고 LG가 2위고 그 다음에 HP, 델 이런 것들이 따라온다고 하고요. 다섯 번째 소식이 좀 제일 중요한 소식이고 삼성전자 주가에도 좀 영향을 많이 미칠 수 있는 소식인데요. 웨이모, 구글의 자율주행차잖아요. 거기에 두뇌에 해당하는 핵심 반도체를 지금 삼성전자에서 개발을 한다고 해요. 아마 구글하고 사전에 어떤 얘기가 됐겠죠. 그래서 요게 만약에 잘 된다면 삼성전자가 다시 한번 quantum jump big 대도약을 할 수 있다, 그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전장기업 미국의 한 기업을 인수를 좀 했고요. 아마 좀 본격적인 전장부품 회사, 좀 큰 회사를 인수하려고 계속 타진을 하고 있는데 다른 나라에서 잘 정부들이 허가를 안 해줘서 지금 계속 좀 타이밍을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회만 오면 언제든지 인수할 수 있는 자금은 준비되어 있는 삼성이기 때문에 전장부품하고 자율주행 이런 쪽으로 반도체, 차량용 반도체가 앞으로 뭐 몇 년 내에 지금에 들어가는 거 10배 이상 들어간다고 하니까 엄청난 시장이 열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아마 그런 기회를 엿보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미국이 2월 달부터 북한에 연락을 했는데 평양에선 답이 없다, 그런 얘기가 나오고, 평양에선 코로나 때문에 여러 가지 경제 정책이 좀 차질을 빚어진 다음에 여러 가지로 좀 혼란스럽고 혼돈스러운 사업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경제 이슈들 조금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우주 수소에 꽂힌 80년세생 3세 경영인이다. 그래서 한화 김동관은 그 우주항공산업 총괄했다.
아이고, 허리야.
그 다음에 현대중공업 정기선은 수소드림 승부수를 냈다. 그리고 LS 구동희는 LS 네트워크스 등기 이사가 됐다.
나는 나가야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슈는 삼성 공채 시작한다는 그 이슈였고, 하루만 맡겨둔 연 1% 이자는 파킹 통장에 113조 몰렸다.
그냥 내려왔죠.
그리고 공정위가 이마트 에브리데이 6억 과징금을 물렸다. 혜진이 형도 쏜다. 이런 칭찬 받고 싶지만 지금은 사업 더 키울 때다. 그래서 지금 김택진이 형 얘기 나오면서 이해진 네이버 전 직원의 이메일을 보면서 너무 급한 보상 경쟁은 후유증이 염려된다. 사업 더 잘 돼야 최종 승자 되는 것. 시간이 조금 걸릴 것이다고 이해를 구했다. 그래서 직원들이 얼마나 이해해 줄지는 또 상황을 지켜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적과 혈맹 SKT하고 카카오 1년 반 만에 절충점을 찾았다. 그래서 서로 양해각서를 체결했다 이런 얘기고, 롯데는 명품으로 간다. 본점의 절반을 명품 매장으로 바꾸고 내년까지 2배 이상 확대 리뉴얼 해서 롯데백화점도 명품 쪽으로 방향을 잡은 것 같습니다. 신세계하고 현대도 좀 방향을 잡았죠. 미국, 일본 기업 수백 곳 유턴할 때 한국은 10곳 정도 유턴했다. 그런 얘기고요. 리쇼어링 얘기인 거죠. 젊은 사업들에게 모래시계 선물 최태원 왜 했을까? 뒤집음 끝없이 다시 시작하던 대한상의가 끝까지 돕겠다는 최태원 회장이 SK이노베이션도 좀 도왔으면 좋겠습니다. 강남 비타민, 약사 비타민 4천억 시장 승자는 어디냐 그런 소식이 나왔고요. 여자 배구 GS 칼텍스 이유 있는 1위 확정했다. 링 위의 도살자 마빈 해글러 별세했다. 그런 소식이 있었고요. 더스틴 존슨, 남자 골프 세계 1위 더스틴 존슨이 도쿄 올림픽에 불참을 선언했다. 그런 얘기가 나왔고요. 양현종 기회 열린다. 감독 불펜 역할이 적합해 보인다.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자, 여기서 어쨌든 삼성전자 계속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웨이모 자율주행의 두뇌 개발 역할 중요한 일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치과 예약이 있어서 치과에 좀 갔다가 오후 일정 좀 소화하고 그 다음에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see you next time. This is Lincoln.